자, 이제 후라이까지 설치를 다 했는데요. 이 왼쪽 면은 햇볕 쪽이라 제가 이렇게 후라이를 치고 막아놨고요. 나머지 세 면은 이제 개방을 했어요. 이게 한여름에도 이 후라이의 이 단열 효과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후라이를 반드시 치시면 바람이 살살 불면은 그렇게 덥지 않아요. 아니면 뭐 서큘 같은 거 정도 살살 틀어 놓으시면 30도 넘게 올라가도 이 안에는 그늘인 것처럼 시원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효과를 좀 보실 수 있고요. 해 돌아가는 방향 따라서 뭐 한 면씩이나 두 면씩은 잠그시고 반대쪽 면은 열어놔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안에서 이제 모기장도 사용하실 수 있어서 저녁 때 같은 경우에는 공기는 통하게 모기장만 쳐놓고선 하다가 나중에 취침하실 때 전부 다 닫고 취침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제가 다시 다른 각도에서 이따가 한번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받침틀까지는 세팅을 다 해놨고요. 낚싯대는 6대 편성을 할 겁니다. 자, 지금 2000에 1800 캠핑 솔루션 안에 텐트에 들어와 있고요. 왼쪽은 햇빛이 있어서 제가 막아놨고요. 나머지 3면은 다 열어놨어요. 제가 지금 텐트 안에서 촬영을 하는 건데, 보시면 조아스 플래티넘 의자가 이렇게 2000에 2000 대좌대 앞에 남는 부분에 뒷발이 오고요. 앞에 저만큼의 앞발이 갑니다. 그래서 이 텐트 안으로 굳이 낚시 의자가 들어오지 않고선도 완전히 독립돼서 낚시를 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어요. 그래서 저는 뭐 여러 가지 방면으로 많이 해봤는데 이렇게 하는 것도 굉장히 편하더라고요. 뭐 2000에 1800 쓰시면 이렇게 왼쪽에 보시다시피 태클 박스라든지 이런 통 같은 거, 보조 가방 같은 거 이렇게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되어서 공간 활용하기가 저는 참 좋더라고요. 뭐 옆으로 밟고 다니기도 좋고. 자, 이렇게 세팅을 한 겁니다. 자, 이상입니다.